자, 게임을 사랑하는 우리 자기님들 반갑습니다. 자, 이 게임 다크에덴 M입니다. M. 요새 조금 핫한 느낌이라 제가 다운을 받아봤고 해봤는데, 맞습니다. 다크에덴 IP를 활용한 M인데요. 다들 알다시피 옛날 과거의 게임이나 지금 나온 게임 중에 M을 붙이면 사실 많이 실망들 하죠. 이 게임 또한 나왔을 때, 야, 이거는 정말 그냥 리니지 아니냐, 이런 식으로 말들도 많았고, 진짜였어요. 그것도. 지금 이 게임이 저는 사실 다크에덴 M인데 다른 느낌으로 출시를 한지 알았는데 이게 또 신서버더라고요. 그냥 이런 게임류를 좋아하신다고 한다면 하는 건 문제가 없는데, 이 게임 제가 이거 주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괜찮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기간제 좋아, 그때까지 크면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으로 게임을 진행을 했는데요. 여러분들, 야, 이 게임도 상당한 리니지 like 게임에 엄청난 과금을 드려야 되는 게임인 것 같더라고요. 사실 과금이 심한 BM 좋죠. 돈 벌고, 회사는 돈 벌고, 게임하는 사람들은 그만큼 재미를 충족시켜 준다면, 간지럽혀 준다면 저는 괜찮다고 봐요. 그런데 게임도 상당한 과금이더라고요. 여러분들 깜짝 놀랍니다. 보시면은 들어가 보시면, 와, 이 보시면 엄청난 거 보이시죠? 그냥 전부 다 그냥 이런 겁니다. 이런 거. 변신 무조건 있고요. 변신도 있는데 중요한 건 신화까지 있습니다. 여러분들 좋죠. 돈 있는 사람들의 천국이죠. 보시면 신화까지 있는 게임, 신서버라고 합니다. 펫도 있습니다. 펫도 신화 있고요. 보이십니까? 이런 과금력 게임 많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 게임도 그 정도의 과금력이 있는 게임이니까 여러분들 하시기 전에 신서버 나왔다고 하는데 좋아요, 해보는 거 좋죠. 그런데 여러분들 꼭 하실 때 참고하셔가지고 진행하시길 바라고요. 복귀 유저나 신규 유저나 이런 것들을 많이 주는 게임들이 있어요. 그런 게임들은 사실 처음부터 나오는 새로운 출시된 게임이 아니라 대부분 나온 게임으로 복귀 유저들에게 많이 풀어줍니다. 근데 보면 줍니다. 이렇게 보라색을 줘요. 영웅을 주는데 중요한 건 이건 기간제고요. 그 다음에 변신이나 펫 또한 기간제로 줍니다. 여러분들 저는 사신을 뽑았는데 또 7일 이다고 하더라고요. 7일 동안 즐기시려고 한다면 상관없을 것 같긴 하다만 여러분들 이런 과금력 생각하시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 27일날 제노니아가 오픈하죠. 그 게임 또한 100% 과금력이 있는 게임이겠지만 여러분들 제노니아 화이팅! <laughs> 자, 여러분들 이 다크에덴M 예전에 향수 생각하시고 게임을 진행해 보셔도 되지만 꼭 참고하시고 게임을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전 이만 물러갑니다.